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마쌤입니다. 또 아침이 밝아왔네요. 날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하여튼 따뜻하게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뭐 삼성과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을 제가 항상 늘 전달하는데 반도체도 이야기하고 그때그때마다 이슈들이죠. 큰 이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도 듣고 좀 많이 부족하면은 한번 또 찾아보시고 큰 흐름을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셔야 돼. 큰 흐름을 한번 자기 나름대로 알아내야 한다는 거죠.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한번 곰곰이 생각도 해보고 앞으로의 전략도 잘 짜가지고 잘 대응을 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 중에 보니까 일론 머스크하고 관련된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 테슬라의 AI 칩 설계가 이제 막바지에 좀 이르고 있습니다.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데 이를 위탁받아 가지고 생산하는 그 삼성전자 그 파운드리 부분의 실적 개선에 청신호가 켜졌다고 합니다. 다만 메모리 초호황 속에서 비메모리 사업도 기지개를 현재 켜고 있지만은 그 미국의 관세 압박은 반도체 업계 전반의 불확실성을 현재 키우고는 있어요. 19일 업계에 따르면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최근에 X를 통해서 AI5 칩 설계는 거의 완료됐고 AI6는 초기 단계에 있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AI7, 뭐 8, 9 이렇게 나갑니다. 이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9개월 설계 주기를 목표로 하고 있다. 테슬라가 자체 개발한 AI 시리즈 칩은 자동차 자율주행과 휴머노이드 로봇과 슈퍼컴퓨터 등에 활용이 된다는 거죠. 머스크 CEO는 단연컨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될 AI 칩을 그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해달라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래서 AI5 칩 설계가 순조롭게 진행됨에 따라서 테슬라는 도조3 작업 재개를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이 도조는 자율주행 AI를 학습시키기 위해서 테슬라가 자체 개발한 슈퍼컴퓨터입니다. 특히 AI5 칩 설계가 마무리 단계라는 점은 삼성전자의 긍정적인 신호인데 테슬라는 지난해 7월에 삼성전자랑 약 23조 원 규모의 반도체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삼성은 올해 가동 예정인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 공장 등에서 2, 3나노급 그 공정을 통해 가지고 테슬라 칩을 생산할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죠. AI5 일부 물량하고 AI6가 테일러 공장의 주력 생산 품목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지난해 7월에 삼성의 새 대규모 그 텍사스 공장이 차세대 AI6 칩 생산에 전념하게 될 것이라고 밝힌 데 이어서 같은 해 10월에는 삼성전자랑 TSMC 모두 AI5 작업을 할 거라고 언급을 했죠. 삼성은 AI발 메모리 수요 급증에 힘입어서 지난해 4분기 국내 기업 최초로 분기 영업이익 20조 원을 돌파를 했네요. 올해에도 메모리 호황과 비메모리 적자 축소로 신기록 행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메모리 시장 경쟁사인 하이닉스도 올해 역대 최고 실적이 전망이 되죠. 다만 이들 업체를 둘러싼 경영 환경은 녹록치 않아요. 최근에 미국은 한동안 잠잠했던 그 반도체 관세 카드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반도체 관세 부과를 무기로 해서 또 메모리 생산 공장까지 미국에 지을 것을 또 압박하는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미미 미국 현지에 각각 파운드리 공장하고 이제 패키징 공장을 현재 구축 중에 있죠. 두 회사 모두 용인 반도체 산단 등 대규모 국내 투자를 계획한 만큼 신규 투자 여력은 없는 실정입니다. 현재로서는 한미 정부 간의 협상을 주시할 뿐이라고 합니다. 경쟁사들의 현지 투자 확대는 국내 업계 부담을 가중하죠. 파운드리 시장 1등인 대만 TSMC가 약 243조 원을 들여가지고 미국의 생산 공장 6곳 등을 짓기로 한 데 이어서 투자를 더 늘리기로 했고, 미국 메모리 업체 마이크론은 아이다호주하고 뉴욕주에다 현재 신규 공장을 짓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코스피가 완전히 미쳤어요. 저 보니까 새해 들어서 하루도 빠짐없이 오르고 있는데 코스피가 4900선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4900선 돌파를 했고요. 미국 관세 우려에도 반도체 그 주가 반등에 성공을 했고, 그 자동차주 강세가 또 이어지다 보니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그래서 5000P까지 한 100포인트 남지 않아 가지고 꿈의 지수 조기 달성이 현실화될 것 같습니다. 19일 한국거래소 따르니까 코스피는 이날 전장보다 63.92포인트 올라서 4904.66에 장을 마쳤고, 개인과 기관이 각각 7,500억, 240억 순매도했는데 외국인이 5,510억 정도 매수 우위를 보이면서 매물을 받아낸 거죠. 지난해 4,200대 정도의 그 장을 마친 코스피가 올해 첫 거래일인 2일에 4,300을 넘어선 뒤에는 이날까지 12거래일 연속 상승이에요. 최고치를 계속 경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꿈의 지수로 불린 코스피 5000까지는 불과 95.34포인트 정도 남겨뒀습니다. 당장 20일 5000P를 달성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어요. 이렇게 지수는 이날 전장보다 11.34포인트 내려서 4829.40으로 출발했는데 주말 사이에 불거진 미국발 관세 우려에 장 초반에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다 보니 이 반도체주가 약세를 보인 영향이 있습니다. 오전 중에는 1% 넘게 빠졌던 삼성전자 주가가 이후 반등에 성공을 했고 장중에 15만 600원까지 올라가지고 신고가를 기록합니다. 15만 전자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 하이닉스도 1.06% 올라서 76만 닉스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는 자동차 업종 이날도 질주를 이어갑니다. 대장주인 현대차는 이달에 반 16.2% 올라가지고 48만원에 거래돼가지고 최고가 경신했고 특히 주가 급등의 시가총액이 98조 원대로 불어나면서 LG엔솔을 제쳐요. 코스피 시총 3등에 올라섰고요. 직전 거래일인 5위에서 두 계단 뛴 거죠. 현대차 시가총액은 그 지난해 12월 29일 60조 원을 넘어선 데 이어서 이달 7일에 70조 원, 13일에 80조 원을 차례로 넘어섰습니다. 현대차 주가는 올해 들어서만 60% 넘게 올랐습니다. 이날 현대차뿐만 아니라 그룹사 그 주가도 동반 상승을 했어요. 현대차 우선주를 비롯해서 뭐 기아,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 등등 해가지고 주요 계열사가 일제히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 상승에 힘을 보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도 전장보다 13.77포인트 올라서 968.36에 장을 마치면서 3거래일 연속 상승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올라주니까 계속 오르고 거기에 마찬가지로 또 자동차 섹터 현대차가 또 올라주니까 4,900까지 뚫어버리는 그런 또 신기록을 세우네요. 하여튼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새로운 소식 있으면은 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